보리야, 코코넷네. 감침 바늘. 도도한 감침 바늘이 있었어요. 나는 멋져서 자수를 놓는 데는 어울리지 않아. 감침 바늘은 콧대가 이만저만 높지 않았지요. 어머, 손가락들아, 날 꼭 잡아야지. 너희는 내가 얼마나 귀한 몸인지 모르니? 손가락들이 바늘을 움켜쥐며 물었어요. 네가 귀한 몸이라고? 그렇고 말고 잘 봐. 실시녀들이 이렇게 나만 따라오잖아? 감침 바늘은 긴 실을 끌면서 잘난 체 했어요. 마침 요리사의 슬리퍼 끝이 터져서 손가락들은 슬리퍼에 바늘을 갖다 댔어요. 더러운 슬리퍼는 싫어. 차라리 부러질 거야. 감침 바늘은 정말로 똑 부러져 버리고 말았어요. 말했잖아. 난 너무 가냘퍼서 이런 험한 일은 못한다고. 어떻게 나한테 그 더러운 슬리퍼 따위에 들어가라는 거니? 감침바늘은 화가 나서 마구 소리쳤어요. 제발 잘난 척 좀 그만해. 이제 넌 아무짝에도 쓸모없는 바늘이야. 하지만 손가락들은 바늘을 냉큼 팽개칠 수도 없었어요. 요리사가 감침바늘에 허리를 메어 브로치처럼 목도리에 꽂았기 때문이지요. 손가락들아, 난 이제 브로치가 되었어. 내가 얼마나 귀한 몸인지 이제는 알겠니? 난 존경을 받아 마땅하다고. 감침바늘은 신이 나서 조잘거렸어요. 그러고 나서는 속으로만 조용히 웃었지요. 감침바늘은 왕이라도 된 듯이 거만하게 사방을 둘러보았어요. 마침 요리사의 목도리에는 예쁜 금빛 브로치도 다소곳이 꽂혀 있었어요.
혹시 너 진짜 금으로 만들어졌니? 좀 작긴 하지만 머리도 있구나. 감침바늘은 금빛 브로치에게 말을 붙였어요. 하지만 금빛 브로치는 새초롬한 얼굴로 서 있을 뿐 대꾸하지 않았지요. 흥! 금으로 만들어졌을 리 없어. 너도 시간이 지나면 색이 바라고 마는 싸구려 금속이 분명해. 감침바늘은 잘난 체하며 몸을 고추 세웠어요. 그러는 사이에 허리를 틀다가 그만 요리사의 목도리에서 빠져버리고 말았지요. 감침바늘은 개수통에 톡 떨어졌어요. 마침 요리사는 한창 설거지를 하고 있었어요. 바늘은 더러운 설거지물에 휩쓸려 떠내려가고 말았어요. 그러다 하수구에서 길을 잃었지요. 감친 바늘 위로 나무 토막과 지푸라기 그리고 낡은 신문지 쪼가리들이 떠내려왔어요. 어머, 쟤들 좀 봐. 내가 여기 있는데 인사 한마디 없이 내 위를 떠내려가네. 감친 바늘은 떠내려가는 신문지를 보고 비웃었어요. 신문지에 써진 것은 이미 오래전에 잊혔을 건데 쟤는 그것도 모르나 봐. 비틀비틀 잘도 떠내려가는군. 아, 난 참을성 있게 조용히 여기서 기다릴래. 바늘은 꼼짝 않고 꽂혀 있었어요. 그러던 어느 날 눈부시게 반짝이는 게 보였어요. 안녕? 난 바늘, 아니, 브로치야. 넌 다이아몬드니? 바늘은 자기를 브로치라고 소개했어요. 응, 난 다이아몬드와 비슷한 거야. 사실 그건 깨진 병조각이었지요. 부러진 감침 바늘과 깨진 병조각은 서로를 아주 값지고 귀하게 여겼어요. 난 어느 요리사의 반짇고리에서 살았어. 요리사에겐 손가락이 여럿 있었는데 다들 지들이 최고라고 떠벌리는 꼴이 보기 싫어서 이렇게 하숙으로 와버렸지 뭐니.
그때 갑자기 많은 물이 하수구로 쏟아져 들어왔어요. 병조각이 꿀렁꿀렁 휩쓸려 가고 말았지요. 어머, 쟤도 가버리네. 아, 하지만 뭐 괜찮아. 곧 새로운 친구가 생기겠지. 그렇게 또 여러 날이 흘러갔어요. 어느 날 개구쟁이들이 나타나 하수구를 뒤졌어요. 한 아이가 바늘에 손가락을 찔러 소리를 질렀지요. 화가 난 아이들은 달걀 껍질에 바늘을 꽂은 채 길 위에 올려두었어요. 이 녀석들아, 나같이 귀한 몸을 어디에 꽂는 거야? 그 순간 짐마차가 지나가면서 달걀 껍질을 버석 뭉개버렸지요. 하지만 꼿꼿한 감침 바늘은 부러지지도 않고 바닥에 길게 놓은 채 더욱 바락바락 소리를 질러댔답니다.